아니 그로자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파츠 버리고 낑 굴려다가 이거 죽을 것 같아가지고 저 있다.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문화상품권과 그리고 지포스 천팔십 티아이를 드립니다. 어, 첫 번째 게임은 조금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운영할 때 좋은 곳이 있죠. 어디겠어요? 바로 자키. 자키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수직으로. 아, 너무 빨리 폈나? 창고 일 등 되나? 와, 이거 어떻게 된 거요? 아니 내 낙하산은 왜 이렇지? 달려, 조금만 더 빠르게. 와, 몸싸움이다. 몸. 아! 와, 시상에. 아, 나 목이 너무 찌뿌둥해, 목이. 아, 큰일났네. 의자 나 이거 가죽 벗겨져가지고 이거. 아, 의자 이제 바꿀 때 됐다. 의자 진짜 사야 되겠다. 이제 이동해볼까요? 저 여기 차 타고 왔나요? 날라왔나요? 어떻게 왔나요? 뭐라고? 자두 자몽? 몰라요. 아이, 아, 어떻게 그런 개그를. 아! 어디서 쏘는 거지 근데?
목표를 포착했다.
그래서 아이고, 내 친구 건들지 마. 연막탄은 무조건 많이 먹어야 됩니다. 정말입니다. 그 이유 알려드리겠습니다.
오라이. 오카이. 로드킬 당할 수도 있거든. 세워놨다가 저 오토바이 올라타야 돼. 쟤를 쏘는 애들이 아무도 없죠. 수류탄 날라올 수 있거든. 아, 저 집, 와, 망했다. 걸쳤네. 이 층이 무조건 있겠다. 저기 저기 안 걸쳤을 것 같은데. 안 걸쳤다. 세워놨다가 저 오토바이 올라타야 돼. 제제 맹빠 유튜브 좋아. 아야, 이거 큰일 났네. 이거 어떻게 하나? 와, 야, 여기는 <laughs> 무슨 삼형제, 펌프 삼형제가 이렇게 세상에는. 엠 십육, 제가 엠 십육 원래 주총 엠 십육이었습니다. 엠 십육이었는데 이제 엠 십육에 여러가지가 너프가 되고 연사총에 이제 빠짐으로써 엠 십육을 안 쓰게 되었죠. 그리고 엠 십육을 가장 결정적으로 안 쓰게 된 거는 이제 관절이 안 움직여요. 단발 광클 하는데 오른손에 이제 검지요? 검지 손가락이 이게 광클이 안 돼. 그래가지고 이 관절이 딱 움직이지를 않아가지고 연사를 쓰고 있습니다. 벤치에 엠포 있었다고요? 거짓말. 내가 못 봤는데. 여기 벤치 아니요. 여기 없는데? 나를 죽일 셈인가? 파란 집 여기잖아. 에? <laughs> 아, 자기장 완전히 문지같이 됐네. 아, 반갑습니다. 유튜브에서 또 생방 넘어오신 분들 환영합니다. 반갑습니다. 근데 유튜브를 좀 더 많이 봐주세요. 생방은 제가 이제 부끄러운 장면이 많이 나오거든요. 다리에 검문소가 이거 멈출 생각을 안 하네. 여름에는 아예 아싸리 거시기 이거 구상을 여기서 다 쓰는 게 좀 맞아. 구상을 조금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집에서 조금 이따 갈게요. 이건 어디 내려야 되나? 여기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집에 아마 애가 있을 건데. 아마 저기에 애가 있을 거예요. 진짜 지금도 만약에 검문하고 있다, 죽어주는 게 예의입니다. 솔직히 이 정도 검문하고 있는데 한 명은 걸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. 검문소 죽어주러 가겠습니다. 가자! 죽어줄 때 죽어주더라도.
쫄파라니. 쫄아서 이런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 위해서 한 거 아니겠어요. 아우! 야, 삼레차가 여기서 지렸고. 쟤는 뭐야? 문디고 등기. 아, 뭐하는 애지 쟤. <laughs> 오! 오, 야, 이씨. 거기서 문디 당할 뻔했네. 오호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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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.
You what?
어, 야, 뭐야 너. <laughs> 잠시만, 거기서 <laughs> 노숙하고 계시면 어떡합니까 선생님. 아니, 그 정상리에서 그거서 그거 노숙하면은, 아니 어떡하예 선생님. 그거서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. 아, 잠시만. 에라이 문디 같은 거 너 때문에 나 죽겠다. 어, 야. 선생님, 그거서 지금 그 앉아 계시면 어떡합니까? 아, 근데 이 따개비에 애 있을 텐데. 그죠 여러분? 따개비가 무조건 좋은 건 아니거든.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. 저 있네. 아, 겁나 때리네. 아, 아! 아, 연막 폈네. 꽃 폈다. 꽃 한 송이. 아, 이 자리 좋은 게 아니거든요. 저기 저기 끊어야 되는데 뒤에서 이제 막 애들이 막 미친 듯이 몰려올 거란 말이지. 아, 아. 한 대. 와, 얘 쟤 진짜 너무하다. 나쁜 놈. 너무한 건 아니지. 내가 <laughs> 너무한 거지. 그래도 너무하다. 나 이거 양각 삼각인데. 연막탄 많이 없을 텐데. 둘 써. 아.
와우.
아, 어지럽다. 어지러워.
수류탄 다 써, 다 써, 다 써. 너의 수류탄을 다 써라. 좋았어. 나는 아직 남았다. 다 됐냐? 다 썼니? 나 간다. 이제 내 거 쓴다.
Round and round we go, losing self-control.
오케이. 맹빠 유튜브 좋았다.
I keep telling myself, but I don't wanna let you know. Is this what we become?
만세.
Strangers on the run, looking for something, chasing the sun. All those days trying to find a place, a place where you and me can just be alone, be alone. All those nights lying by your side, like it's a vibe.